자, 선생님이 오늘 가져온 문제는 어, 이천십육 년 유월 모의고사 이십 번 문제. 얘는 중간고사 준비하면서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 중에 하나야. 한번 볼게. 이 차 방정식인데 어, 근의 합, 근의 곱이 벌써 보이지, 그지? 둘 다 P에 대한 일 차식이네. 어, 차수가 똑같아? 그럼 이거 뭐 있어? 그래서 아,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야겠다. 그 다음 허근 알파를 가진다. 그럼 알파를 지정해야겠다. A 플러스 비아이로 지정하고 얘가 허수라는 게 확실하니까 B는 절대로 누가 아니다? 영이 아니다. 이런 조건들 가져가 줘야 되겠지, 그치? 자, 알파 세제곱이 실수가 되도록 하는, 그러니까 세제곱이 지금 중요한 조건이야. 그래서 세제곱이 실수가 된다. 그러려면 아, 허수 부분이 영이어야 되겠구나. 또 이런 거 생각할 수 있겠지, 그치? 자, 그러면 우리가 알파를 A 플러스 비아이로 했기 때문에 얘는 켤레근 알파 바를 가지겠지, 그치? A 마이너스 비아이일 거고. 그러면 우리가 알파와 알파 바를 더했을 때 일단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생각해주면 얘는 P가 되는 거고, 항상 근의 곱 같이 써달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어, 그치? 그럼 근의 곱 하면 오, 같은 차수 일 차 P 플러스 삼이 되는 거고, 그럼 근의 합은 이 식에 의해서 얼마? 여기에 의해서 알파 더하기 알파 바는 이에이가 되지, 그치? 그래서 그 이에이를 뭐라고 쓸 수 있다? 그치, P라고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근의 곱 곱하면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이 나와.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은 뭐라고 써줄, 써줄 수 있다? 근의 곱이니까 P 플러스 삼이라고 써줄 수 있겠지, 그치? 일단 여기서 살짝 좀 멈춰볼게. 파악한 정보들 썼고, 그 다음에 특별하게 준 알파 세제곱을 계산을 한번 해보자. 우리가 세제곱 계산할 때는 세제곱 공식을 이용하기보다는 제곱 곱하기 다시 일 차 알파 이 정도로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러면 누구의 제곱? A 플러스 비아이의 제곱을 먼저 계산을 할 거야. 제곱 곱하기 다시 A 플러스 비아이. 자, 계산을 한번 해줍시다. 에이제곱이고 플러스 이에이비아이, 그 다음 마이너스 비제곱까지 계산했지, 그치? 그 다음 A 플러스 비아이. 여기에서 쌤이 얘를 한글로 이렇게 한번 써볼게. 얘는 실수여야 돼. 얘가 실수려면 우리가 가져가야 할 식은 뭐냐면 허수부를 골라내서 그 허수부가 얼마다? 영이다 라는 걸 쓸 거야. 그럼 에이제곱이랑 곱해서 허수부 나오려면 이렇게지, 그치? 비아이랑 곱해줘야지. 에이제곱 비아이.
중에 a제곱 b가 허수부지요. 그것만 쏙 골라내. 그 다음 또 얘는 허수부가 되려면 이렇게 곱해줘야겠지. 그치? 이 에이제곱 b. 그 다음 마이너스 b제곱은 허수부가 되려면 어떻게 누구한테 주르륵 가서 얘한테 가줘야 되겠지. 그치? 얘는 마이너스 b 세제곱 i니까 이 허수부가 얼마여야 된다? 영이어야 된다. 이거지, 그치? 자, 그러면 삼 에이제곱 b고 여기는 마이너스 b 세제곱인데 b로 나눠줄 수 있겠다. 왜? 이 조건 때문에 b가 영 아니라는 조건이 있었으니까 나눠줄 수 있지요. 그래서 삼 에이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b제곱만 남네. 이항하면 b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보통 답지 보면 이 상황에서 이제 얘네들을 연립하는데 아, 무지무지 좀 어렵게 연립을 해. 계속 대입하고 그거 뭐 약분하고 이런 과정에서 또 분수도 많이 나오고. 근데 선생님이 여기서 뭘 본 거냐면은 아, 나는 이 식에서 뭘 봤어. 선생님이 도대체 뭘 봤을까? 자, 여기 한번 적어볼게. 삼 에이제곱 약간 자리를 띄고 여기에다가 b제곱 이렇게 한번 써볼게. 자, 색깔펜 등장. 어떻게 처리해줬냐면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등식의 성질 하면 뭐가 떠올라? 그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기, 나누기는 영 제외. 그렇게 해도 등호는 성립한다. 우리 너무너무 많이 쓰는 거지, 그치? 근데 계속 이항하니까 등식의, 등식의 성질은 잊어버리고 뭔가 이렇게 옮기는 것만 생각한단 말이야. 등식의 성질은 양변에 같은 수나 식을 더해줘도 식은 성립하지요. 더하기 a제곱. 똑같이 더했어. 그랬더니 얘는 뭐가 돼? 사 에이 제곱이지. 사 에이 제곱은 이 에이의 제곱이지요. 그치? 그래서 결국은 좌변 대신에 우리는 뭘 쓸 수 있냐면 뭘 쓸 수 있다? 어, p제곱을 쓸 수 있지. p를 제곱한 거야. 우변 대신에 뭘 쓸 수 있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래. 어, 여기 딱 있네. 뭐? p 더하기 삼. 그렇지. p 더하기 삼을 쓸 수 있어. 그때 문제는 p값의 곱을 구하여라 라고 얘기했는데 p값의 곱. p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나왔으면 p값의 곱은 어떻게? 여기서 또 근의 곱을 사용할 수 있지. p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고 근의 곱은 얼마라고 읽어주면 돼? 그렇지. a분의 c니까 얼마? 근의 곱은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읽어줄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마지막에 선생님이 뭘 이용해서 처리했어? 등식의 성질. 양변에 a제곱을 더해주니까. 어, 이런 풀이는 해설지에서는 못 본 것 같아. 그래서 이거 좀 잘 챙겨서 가자. 어, 이런 풀이가 있었다. 자, 여기까지 또 스스로 잘 정리해 봅니다. 알지? 마지막에 확인사살 나오는 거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정리해서 자기 걸로 만들어 봅니다. 또 보자.